저희 남편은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먹는데 하, 이상하게 혈당 높고 콜레스테롤도 높고 그래서 아침에 밥 안 먹고 샐러드에 올리브오일, 발사믹 식초, 그리고 공복에도 이 조합인데 발사믹은 혈당과 콜레스테롤 모두를 잡아주는 기특한 단백질을 형성하고 췌장 기능 회복.
이게 더 큰 것 같아. 봐요.
근데 아무거나 말고 당 첨가물 없고 포도 원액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인 거. 칠십 퍼센트 넘는 발사믹은 그야말로 보약입니다. 발사믹은 보통 포도 원액과 와인 식초를 이 농축의 비율을 잘 봐야 해요.
섞는데
저 예전에 썼던 유명템 사십오 퍼센트.
로?
맛은 당연 건강 기여도가 달라요. 이 고함량은 컬리에만 가도 이 가격인데 제가 먹는 건 이만 천오백 원부터.
네.
이건 무려 포도액 백 퍼센트. 백화점 가면 최소 팔만 원 이상인데 거의 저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발사믹 원액 구십 퍼센트인 건 처음 봤어요. 연도수 다른 거 섞지 않고 전부 최소 삼 년 이상 오크통에 숙성했다는 이탈리아 인베키아토 인증. 연말엔 좋은 오일과 발사믹만으로 각종 샐러드, 무침, 스테이크, 빵에도 깊고 풍부한 맛을 낼 거예요. 부산 모모스 카페 가서 빵에 찍어 먹고 반해 바로 물어봤던 그 발사믹. 무려 천칠백 년부터 있었던 가장 크고 오래된 발사믹 농장. 유럽 최초 유기농 인증 오로바일렌 올리브오일과 함께 올해 마지막 최저가로 보여드릴게요.